자, 완전 제곱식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 자, 보자. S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네모 S 플러스 B라고 하고, 또는 S제곱 플러스 A S 그 다음 네모 이렇게 합시다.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란 완전 제곱식이란 완전 제곱식. 자, 완전 제곱식을 하려면 주어진 자격이 있어요. 자격. 어떤 자격? 오케이. 잘 봐요. 이차항. 이차항 계수가, 이차항 계수가 뭐일 때? 일일 때만. 이차항 계수가 일일 때만 뭐다? 가능해요. 이차항 계수가 일일 때만. 그러면 만약 이차항 계수가 일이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이차항 계수가 일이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무조건 이차항 계수 무조건 뭐, 뭐 어떻게 해야 돼? 무조건 일 돼야 돼. 일. 그러니까 이차항 계수가 일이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바꿔야 돼요?
뭘 바꿔?
계수를 이차
그렇지. 그러니까 이 이차항 계수가 만약에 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로 바
일, 일 만들려면, 일 만들려면 이만큼 나눠주면 된다.
이 마이너스 일.
그래서 왜? 뭘 만들어야 됩니까?
일을 만들어야 이차 계수.
일. 무슨 계수? 이차항 계수. 그렇죠. 이게 완전 제곱식의 조건이에요. 어때요? 이해하셨죠?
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완전 제곱식은 이차항 계수가 일일 때만 가능하다. 그러면 이차항 계수가 일이 아니면 그 수만큼 나눠준다. 어때? 이해했죠?
네.
그러면 제일 쉬운 것부터 시작할게요. 일단 그러면 이 자리가 이 자리가 무슨 항이야? 상수항 자리야. 그러면 이 자리는 제기랄 일차항 계수 됐니? 그래서 여기다 또, 또 써줄게. 일 차 항의 뭐라고? 계수다. 어때? 됐지? 그러면 잘 봐. 상수항을 구할 때는, 상수항을 구할 때는, 자, 보세요. 일 차항 계수에다가 뭐라고? 일 차 항의 계수, 일 차 항의 계수의 뭐? 절반의 제곱, 절반의 제곱. 뭘 구할 때?
상수
상수항 구할 때. 상수항 구할 때 뭐라고? 시작. 일 차항 계수에다가 이분의 일 전체의 제곱을 구하면 뭐다?
일 차 계수 이분의 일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이다. 그렇지. 그러면, 그러면, 자, 가자. 그러면, 자, 시작. 일 차항 계수에다가 뭐, 뭐라고? 뭐라고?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절반의 제곱이라고 했잖아. 어때? 이해가지? 그러면, 자, 그러면 어떻게 되니? 어떻게 돼? 절반의 제곱. 그치? 그러면 어떻게 되니? 시작. 어떻게 돼? 그렇지.
사분의 일
시작. 이분의 a의 제곱이 되지.
이분의 a. 아, 네.
어때? 이해 갔니? 이게 바로 뭐다? 완전 제곱식이다. 어? 그러면, 어? 선생님, 왜? 어? 우리 옛날에 합의 제곱, 합의 제곱도, 그러면 이 전체는 뭐가 되는 거예요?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죠. 어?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최근에 뭐 배웠어요? 인수분해 배웠잖아. 인수분해에서, 그러면 인수분해는 곱셈 공식에 뭐라고 했어? 역이라고 그랬잖아. 어, 그럼 곱셈 공식의 역, 곱셈 공식의 역. 그러면 플러스 y제곱이지. 그치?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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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두 배. 어? 양 사이드가 제곱이면 뭐다? 이거잖아. 그래서 이거 무슨 곱셈 공식에서는 이거 뭐라고 그랬어? 합의 제곱이라고 그랬지. 합의 제곱인데, 어? 완전 제곱식에 왔을 때는 뭐가 가능했기 때문에 이 차항 계수가 뭐냐?
일
일이, 일이 가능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거는 무슨 식이다?
완전 제곱식
아, 그렇지. 완전 제곱식. 그러니까 처음에가 잘 외워야 그 다음에 뭐를 하나하나 끼워주면 응용하는데도 도움되는 것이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보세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라고 하자. 그러면 요거 상수항 지금 요거처럼. 그러면 어떻게? 시작. 뭐라고? 시작. 뭐라고? 일 차항 계수에다가 뭐라고?
일 이분의 이분의
절반의 제곱 이분의 일. 그리고 자, 약분. 그러면 일의 제곱. 일의 제곱은 얼마?
일
예, 그래요. 일. 그럼 봐라. 그러면 제곱, 제곱 나왔잖아. 가만히 봐. 제곱, 제곱 나왔잖아. 그러면 따라서 이거는 뭐가 되는 거야? 시작.
x 플러스 일 제곱 합의 일 차 완전 제곱식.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 이게 뭐라고? 이게 굉장히 돼 있어야 돼. 그러니까 앞부분에서 곱셈 공식 배운 것을 응용해서, 응용해서 나왔다 이 말이죠. 어때? 이해하셨죠?
네.
그러니까, 그러면 상수항 구하는 거는 힘들잖아. 한 번 더 해볼까? 잘 봐.
플러스 육 에스, 아, 요거 마이너스 한번 하자. 마이너스. 그렇지? 자, 상수. 됐니? 그러면 시작. 상수항. 자, 가자. 시작. 일 차항 계수에다가 뭐, 뭐라고?
이분의 일.
그렇지. 이분의 일. 절반의 제곱. 절반의 제곱. 그러니까 요거 약분하니까 얼마?
삼분의
아니죠. 마이너스 삼이죠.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이니까 구죠. 정확하게 하자고. 정확하게. 근데 구가 뭐의 제곱이에요?
삼.
그래, 삼의 제곱이. 그럼 따라서 시작. S 마이너스 삼의 제곱.
X 마이너스 삼 제곱.
이게 뭐라고요?
완전 제곱식.
그럼 결국에는, 겸용, 결국에는 뭐, 이차항 계수가 일이고, 이차항 계수가 일이고, 양 사이드가 제곱이면 바로 당겨도 된다, 안 된다? 된다. 왜? 이차항 계수가 뭐가 됐기 때문에 일이 돼. 완전 제곱식의 조건, 자기 조건이 됐기 때문에 가능하다. 만약에 안 됐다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 수만큼 나눠주라고 그랬잖아요. 이해하셨죠?
네.
그거는 좀 이따 나올게요, 이따. 됐죠? 그러면 상수항 구하는 거 어떻게 이해하셨어요? 옳지. 그럼 상수항 구하는 게 이해했다. 그런데 이제 일차항 계수를 구하는데, 일차항 계수 구하는데, 일차항 계수 구하는데, 잘 봐. 요거는 반대. 뭐니? 아, 요거의 반대야, 반대. 그러니까 뭐니? 제곱근. 아하, 제곱근 들어가면 무슨 생각나니? 제곱근 들어가면. 제곱근 딱 들어가면, 아씨. 잘 봐요. x제곱은 만약에 오다. 따라서, 따라서, 아유, 완전 제곱식을 하자. 그래. 자, 구. 그러면 x는 얼마?
삼.
그렇지. 또 x는 얼마?
마이너스
그래. 그러니까 이것에 따라서 x는 얼마? 시작. 뿜빠.
플러스 마이너스 삼.
삼이라고 그랬잖아. 어? 플러스는 뿜, 마이너스 빠. 그래서 내가 만든 용어 뿜빠. 됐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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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뿜빠가 각설이. 응? 됐니? 각설이, 각설이. 알아요? 각설이 타령 알아요? 아, 잘 모르시군요. 민, 민속촌에 가면 그거 볼 수 있어요. 응? 거지들이 나와서 막 각설이 뜨는 게 있어요. 자, 됐니? 그러면 상수항, 상수항 비에다가 뭐 제곱근 붙었으니까, 제곱근 붙었으니까 뭘 붙는다? 뿜빠 플러스 마이너스. 거기다가 우리 반대로 아까 봐봐. 이분의 일이. 자, 뭐라고 했어? 반대로 그랬어. 뭐라고 그랬어? 이분의 일이 뭐가 돼? 반대로. 아, 두 배를 곱하는 거구나. 그러면 또 그래, 이 숫자 갖고 할게. 그대로 잘 봐봐. x제곱 네모 S 플러스 사다 이렇게 했다. 그러면 일차항 계수 구했구나.
이 차 계수 구해보자고. 어? 그럼 뭐라고 그랬어? 시작. 플러스 마이너스 뭐?
루트
상수항에다가 뭐라고?
곱하기
그래, 곱하기 몇 배? 두 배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거 계산하면 이거 얼마야? 이지? 이지? 그 인데, 이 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 따라서 얼마? 총.
사
그래. 그러면 여기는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사. 어? 선생님! 아까는 그냥 이거 금방 이해했는데, 어, 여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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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갔을까요? 왜 들어갔어? 아까 얘기했잖아. 뭐? 제곱근. 제곱근은, 그런데, 봐봐. 봐봐. 자, 봐봐. x제곱 플러스 이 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그러면 위에 거는 뭐였니? x 플러스 y제곱이고 밑에 거는 뭐였니?
플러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잖아. 아씨. 그러니까 상수항은, 상수항은 어떤 수를 곱해도 뭐가 나온다? 어떤 수가 나와도 뭐가 나온다? 플러스인데 일 차 항계수는 요거 전개를 해보니까 플러스도 나오고 마이너스도 나오잖아. 그러니까 일 차 항계수만큼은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붙인다 이 말이야. 어때? 이해가냐?
네.
정말?
네.
정말 이해갔어? 됐네? 하나 더 해줘? 하나 더 해줘? 그럼 잘 봐. 그러면 하나 더 해줘, 해달라 이거지. 그러면 요번에 x, y를 붙였어. 어? 그러면 뭐니 요거 구 와이 제곱이랑 붙었다 하자 이거지. 그러면 아까 문자가 들어갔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 봐봐. 그러면 어떻게 되니? 시작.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럼 이게 전체가 뭐야? 상수항 구 와이를 들어가야 돼.
구
구 와이 제곱. 거기다가 뭐니? 시작. 몇 배? 두 배.
두 배.
이해했니?
네.
그러면 자, 그러면 여기 얼마야? 노란 거.
플러스 마이너스 구, 구.
플러스 마이너스.
아, 육, 육.
아! 구 와이 제곱은 삼 와이의 제곱이에요.
아, 육, y.
그러니까 이게 얼마야? 노란 것만. 플러스 마이너스 삼 와이.
음, 삼 와이 제곱.
삼 와이에다가 얼마?
이.
이. 그러니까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육 와이 제곱.
그렇지. 육 와이란 말이에요. 육 와이. 그런데 그래서 여기 봐봐. 여기는 엑스와이가 들어갔으니까 그냥 숫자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럼 숫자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육만 집어넣으면 되지. 왜? 여기 y가 들어가 있으니까. 근데 상수항 정수항으로 하면 이렇단 말이지. 그러면 만약에 여기 y가 이렇게 주어졌어. 이렇게 없어. 이렇게 없으면 뭘 붙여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y 제곱. y, y, y.
엑스와이가 들어가지. 그래야 엑스와이의 이 차지. 어때? 이해갔니?
네.
됐어요?
네.
그럼 다시 완전 제곱식은 완전 제곱식은 완전 제곱식은 뭐다? 뭐다? 이 차 항 계수가 뭐일 때만 가능하다? 일일 때만 가능하다. 됐니?
네.
됐니?
네.
진짜지? 그러면 그래서 한수 떠서 현재 문제를 쭉 볼게요. 어때? 됐니?
네.
지운다? 그러면 잘 봐. 이제 갑자기 성 쫙 올라갔어요. 그냥 그 문제를. 그러면 이 문제가 나왔어요. 근데 여기가 뭐라고 하냐면 완전 제곱식이라며. 그럼 완전 제곱식 하려면, 완전 제곱식 하려면 무슨 정리? 다항식 정리가 돼. 다항식 정리, 그러면 뭐니? X에 관한 다항식 정리가 돼야 돼. 그러면 너가 전개를 해야 돼. 그럼 전개하면 시작.
X, X,
X제곱. 그 다음에 이차항 계수가 일일 때 무슨 공식? 합곱의 공식. 합하면 얼마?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그 다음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뭐니? K. 이렇게 됐잖아. 아하, 가만히 봐. 대충 K구나. 근데 X가 붙여, 이, X가, X가 없는 거, X가 없는 것은 무슨 항?
상수항,
그래. 그래서 X제곱, X, 상수항 이런 거는 무슨 순서? 내림차순, 내림차순.
내림차순,
알겠니? 차수가 몇 차? 이 차, 일 차, 상수. 그래서 내림차순은 차수가 높은 것부터 해서 쭉 내려오는 거지. 바로 뭐라고?
내림차순,
그렇지. 이해했어?
네,
이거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 것이야. 그냥 모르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공부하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것이지. 되냐? 그러면 다시 한번 X제곱 마이너스 사에스 X가 붙여져 있지 않는 미지수, X가 붙여져 있지 않는 미지수는 무슨 항이다? 상수항이다. 근데 여기에 주도권은 누구야? 주도권은 X란 말이야. 만약에 Y제곱, Y 이렇게 나오면 주도권이 누구야?
Y,
Y란 말이야. 그리고 Y의 뭐야?
내림차순,
내림차순이라는 뜻이고 X제곱, X 상수가 나왔으니까 뭐에 관한?
X,
X에 관한. 그렇죠. 어때요? 이해하셨죠?
네,
그러면 끝났잖아. 그럼 상수항 구하는 건데 이 자리 빨간 거 안에 아까 상수항 구할 때 뭐라 그랬어? 일 차 항 계수에다가 뭐라고?
곱하기
절반의 제곱이라고 그랬잖아. 절반의 제곱. 됐지? 그러면 요거 약분하니까 얼마야?
이분의 일,
마, 마이너스 약분하니까 얼마? 그러니까 얼마? 마이너스 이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에 덧치니까 얼마? 사, 아니 사가 되지.
네, 네,
됐지? 인정? 마이너스 이잖아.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이니까 사잖아.
네,
됐지? 그러면 이게 바로 뭐야? 이 빨간색, 이 빨간색, 이 빨간색, 이, 이 사와 뭐다? 뭐다? 쌤쌤이란 얘기야. 됐지? 그래서 뭐니? 시작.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K는 얼마? 사다. 이 자리에 뭐가 오면 된다고? 이 자리에 뭐가 오면 된다고?
마이너스
사가 오게끔 하는 거야. 그럼 K가 얼마나 집어넣으면 이 결과가 사가 나오냐? 그 말과 같단 말이지. 어때? 이해했냐? 그러니까 같은 거지, 사실. 그러니까 K 마이너스 십이가 넘어가니까 그럼 플러스 십이잖아. 그러니까 얼마 같아? 십육이지. 봐! 십육 집어넣으니까 빼기 십이 하니까.
사,
그럼 결국은 뭐, 뭐가 됐어?
완전 제곱,
그렇지.
이해했니?
네.
됐니?
네.
그래. 그래서 K는 십육이 왔을 때 뭐가 된다? 완전 제곱식이 되더라. 끝.